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소변 때문에 밤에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을 위해 정말 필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혹시 밤에 화장실 때문에 자주 일어나시나요? 정말 피곤하죠? 바로 야간뇨 때문인데요. 야간뇨가 있으면 정말 하루의 피로가 누적됩니다. 잠에서 자꾸 깨는 게 반복되면 낮 동안 집중력도 떨어지고 기분도 우울해지죠. 처음에는 그냥 나이 탓인가 싶었는데 나이가 젊어도 이런 증상을 겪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특히나 중년 이후부터는 더욱 흔해지죠. 잠에서 깨는 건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단순히 소변을 참지 못하는 문제가 아니라 몸의 기능이나 생활습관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원인으로는 방광의 기능 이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잠을 잘 때는 신체 활동이 줄어들고 신장 역시 소변을 덜 생산하도록 조절됩니다. 하지만 과민성 방광이나 방광염증 등 방광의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밤에 소변을 자주 보게 됩니다. 특히 방광이 작아졌거나 방광벽이 예민해지면 더 자주 화장실을 가게 되죠. 신장은 체내 노폐물을 여과하고 소변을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소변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야간에 소변이 과다하게 생성되어 자주 일어나게 되죠. 심혈관 질환도 야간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심부전이 있는 경우 낮 동안 쌓였던 체액이 밤에 누워있을 때 몸으로 다시 재흡수되면서 소변을 더 많이 보게 됩니다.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면 신장이 과도하게 활동해 야간뇨가 나타나는 것이죠. 수면 무호흡증도 야간뇨의 원인 중 하나로 자는 동안 호흡이 멈추는 현상입니다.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면 잠자는 동안 체내 산소 농도가 떨어져 신장에서 배출하는 소변의 양이 늘어납니다. 결국 야간뇨로 인해 자주 깨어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이제 제가 찾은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들을 실천한 이후로 주변의 많은 분들이 밤에 푹 잘 수 있게 되었어요. 이건 단순히 경험담이 아니라 의학적으로도 많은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방법이에요. 잠들기 두세 시간 전에는 물을 줄이세요. 많은 분들이 야간뇨 때문에 고생할 때는 물을 아예 안 마셔야 하나 고민했는데요. 낮에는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시고 잠자기 두세 시간 전부터는 물을 조금씩 줄이는 것이 좋아요. 그렇다고 아예 안 마시면 몸에 더 안 좋아요. 물 마시는 것이 걱정이라면 잠들기 전에 가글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카페인과 알코올은 피하세요. 커피, 녹차, 심지어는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카페인은 몸의 이뇨작용을 촉진시켜서 야간뇨를 유발할 수 있어요. 저도 평소에 커피를 즐겨 마시다 보니 이게 문제였다는 걸 나중에야 알았죠. 그리고 알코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주 드시면 몸이 탈수되고 그 결과로도 밤에 자주 일어날 수 있어요. 커피를 꼭 마셔야 한다면 오전에만 마시는 걸로 생활 습관을 들여보세요. 소변을 자주 참지 마세요. 낮에 소변을 자주 참으면 방광이 더 예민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낮 동안에는 소변이 마려우면 참지 말고 바로 해결하는 것이 좋아요. 성인의 하루 소변량은 일반적으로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입니다. 이는 개인의 수분 섭취량, 신체활동, 환경적 요인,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평균적으로 하루에 약 육에서 팔 회 정도 소변을 보게 됩니다. 이건 당연해 보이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자주 놓치는 부분이더라고요. 잠들기 전 스마트폰을 멀리 해주세요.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수면을 방해하고 스마트폰에서 접하는 자극적인 콘텐츠는 긴장을 유발해 쉽게 잠들기 어렵게 만듭니다. 수면의 질이 낮아지면 깊은 잠을 충분히 이루지 못하게 되고 얕은 수면 상태에서는 방광에 대한 인식이 더 예민해집니다. 즉, 깊은 잠을 자면 방광이 꽉 차기 전까지 화장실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잘 들지 않지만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조금만 방광이 차도 깨어나 화장실에 가고 싶은 느낌을 받기 쉽습니다. 이런 이유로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한 수면 방해가 야간뇨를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혹시 이 방법들을 실천해도 야간뇨가 계속된다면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방광이나 신장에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해요. 오늘은 야간뇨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에 올라오는 건강 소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비법도 알려주세요. 먹는 것이 보약. 먹보 건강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함께하고 싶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